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팔월 십이일 월요일 아케이드 관련해서 추가적인 개발자 노트가 나왔습니다. 이번 개발자 노트 같은 경우에는 신규 시즌 관련된 내용이 정말 많은데요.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내용입니다. 팔십 레벨 확장 이후에 파밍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일단 육십오 제 기존 장비들은 전부 다 일 티어 장비로 이관이 될 예정입니다. 다만 레이드 아이템들은 더 높은 티어를 유지하게 됩니다. 리버레이션은 삼 티어 무기로, 구원의 이기는 사 티어 무기가 되기 때문에 기존의 레이드를 계속해서 돌아서 구원의 이기나 리버레이션을 여러 개 제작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여러 개를 제작해서 거기서 티어를 한 단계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위상을 가진다고 하는 거 보면 일 티어로 만드는 거는 탐식이나 구도자 일 단계, 이 티어는 탐식 구도자 이 단계, 그리고 삼 티어는 탐식 구도자 삼 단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구원의 이기 대검이 사 티어 아이템으로 나오는 걸 알 수 있고, 리버레이션 그레이트 소드가 삼 티어 아이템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티어와 사 티어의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무기 효과가 달라집니다. 동일 티어의 무기 방어구, 악세, 보조 장비는 전부 다 효과가 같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픽 아이템마다 고유 효과가 다르고 일반 효과는 같은 부위, 같은 티어면은 전부 다 동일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겠고요. 일단 이번 팔십 레벨 만렙 확장을 준비하면서 파밍 설계를 할 때 고민한 부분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의 경우에는 기존 유저들이 레이드를 돌고 돌파를 하고 강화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한 가치 보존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에 대한 고민, 두 번째로는 신규 뉴비나 아니면 복귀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고인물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고인물들과의 격차를 느끼고 접지 않는 그 사이에 선을 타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생각해낸 게 첫 번째 가치를 지켜내기가 어, 매우 어렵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시를 들자면 오즈마 때 플레이하신 분들은 좀 어느 정도 납득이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오즈마 때 종막과 개막을 시즌 말까지 열심히 파밍을 했는데 사실상 시즌 쓰리가 시작되면서 종개막은 바로 버려지는 아이템이 됐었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인지 신규 장비를 육십오 레벨 장비로 고정을 해버리고 뉴비분들을 위해 파밍 방식을 조금 많이 바꿨다고 하네요. 두 번째 가치의 내용은 티어 장비 에픽들을 파밍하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돌파와 스킬룬 파밍 자체가 육십오 레벨 장비이기 때문에 기존 유저들은 계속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고, 뉴비분들을 위해서 돌파와 그리고 스킬룬에 관련해서 상당히 완화가 있을 걸로 예상되는 듯한 그런 언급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티어 장비의 파밍 방식이 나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침식된 대지와 그리고 두 번째로 지젤의 연구소가 나올 예정입니다. 침식된 대지 같은 경우에 지금 내용을 보시면 티어 장비들을 드랍으로 획득할 수 있으며 티어 장비가 나오지 않을 때도 던전 자체에서 프랙티컬 에너지 코어와 라이언 코크스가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따라서 장비를 획득하지 않아도 돌파와 강화를 통해서 보조 성장이 가능해질 예정이며 자연스럽게 던전만 도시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성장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이 있더라고요. 칠십 레벨까지 레벨업을 하는 과정 중에 자연스럽게 마력 응축기 항마력을 올리는 것과 유사한 경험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마력 응축기가 사실 완화가 이번에 엄청 많이 됐어요. 올해 삼월 이 주년이었죠. 그때 완화가 엄청 많이 돼서 만렙만 찍어도 마력 응축기가 만렙이 달성이 되도록 그런 식으로 해놨었는데 이에 강화라든가 돌파에 대한 완화가 좀 어느 정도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지만 자세한 건 나와봐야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트 효과 조건에 따른 장비 교체 편의성 강화라는 말이 있는데요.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즌 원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카셋이 결국에 부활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내용을 보시면 총 세 가지의 세트 효과만 남기고 모든 세트 효과들이 삭제가 됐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가차없는 맹공 세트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 선명한 음율 세트, 마지막으로 세 개의 규율 세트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중 가차없는 맹공과 세 개의 규율 세트의 경우에는 딜러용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선명한 음율 세트의 경우에는 시너지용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가차없는 맹공과 세 개의 규율 같은 경우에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데미지 자체는 가차없는 맹공 세트가 약간 더 높게 됩니다. 보시면 스킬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이고, 이제 세 개의 규율 같은 경우에는 삼 세트에서 스킬 공격력 구 퍼센트만 증가가 됩니다. 여기에서 약간의 손해가 있겠죠. 다만 받는 물리 마법 피해력이 오 퍼센트 감소되는 추가적인 util 효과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오 세트 효과 자체가 약간 달라지게 되는데요. 가차없는 맹공 세트의 경우에는 모든 속도를 삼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세계 규율 세트 같은 경우에는 육십 초마다 만 오천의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그런 세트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 외에도 선명한 음율 세트가 있는데요. 선명한 음율 세트의 경우에는 삼 세트에서 물마방 오 퍼센트 감소 옵션을 가지고 있고, 오 세트를 만들 시 삼십 초마다 모든 파티원의 체력을 십 퍼센트 회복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속이 중요한 캐릭터들은 가차없는 맹공 세트를 가면 되겠고요. 생존을 어느 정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세 개의 규율 세트를 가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시너지 분들의 경우에는 선명한 음율 세트로 무조건 가주시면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신규 장비들의 단품 옵션인데요. 지금 해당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 티어 무기들의 옵션들이 전부 다 동일합니다. 아까 구원의 이기 같은 경우에도 효과 자체가 스킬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증가, 물리 마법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있는데요. 모든 사 티어의 효과들이 동일하게 나온 거 보면 모든 무기들은 다 같이 스킬 공격력과 물마공을 증가시켜주는 게 동일하게 측정이 된 것 같습니다. 티어가 높아질수록 이 해당 효과가 강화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고유 효과가 무기별로 다르게 나옵니다. 양검 간장의 경우에는 화속성 공격을 갖게 해주는 고유 효과와 스킬 공격력 증가, 그리고 물마공 증가가 붙어 있어요. 다만 이제 위쪽에 보셨었던 구원의 기의 경우에는 좀 효과가 다르게 나오는데요. 구원의 기는 같은 사 티어이지만 스증 십오 퍼센트와 물마공 십사 퍼센트, 그리고 강림 안톤 및 사도 안톤 레이드에서 물마공 십 퍼센트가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에너지를 백씩 충전을 하면 힘지능이 팔 퍼센트 증가가 된다고 나와 있죠. 따라서 앞으로는 아이템을 착용하실 때 고유 효과에 따라서 아이템을 착용하는 게 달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금 특이한 옵션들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공격 시 오 퍼센트 중독 추가 데미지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나왔고, 이제 아쿠아링 같은 경우에는 스킬 사용 시 십 회마다 아쿠아 캐논을 시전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상당히 난해하고 다들 생소한 옵션일 텐데, 이거는 제가 차후에 계산기를 만들면서 오 퍼센트 중독 추가 데미지가 어떤 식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아쿠아 캐논이 실제 데미지가 몇 퍼센트 정도의 커고댐을 가지고 있는지도 계산을 해드려 해당 수치들을 반영해 계산기를 만들 예정이오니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티어 장비에 대해서는 좀 마무리를 지어드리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부가적인 설명을 해드리자면 티어 장비는 기존 아케이드에서 공개한 것처럼 동일한 티어의 장비들을 합체해서 일정 확률로 그 다음 티어로 올릴 수 있는 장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따가 말씀드릴 내용이지만 신규 에픽 아이템들이 시월달에 나오기 전까지는 최대 티어는 오 티어까지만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 이후에 시월 신규 에픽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티어가 뚫릴 거라고 예상되오니 오 티어 장비들을 어떻게든 여러 개를 만드셔서 신규 시월이 됐었을 때 바로바로 다시 티어 장비들을 올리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특별 난입입니다. 특별 난입 같은 경우에는 일반 던전에서 보스를 잡을 때 일정 확률로 추가적인 보스가 나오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크레센트라는 몬스터가 있고 그 외에도 마르스라는 몬스터가 추가적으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크레센트를 만나는 경우에는 더 높은 티어의 장비를 드랍할 확률이 상승된다고 하오니 크레센트가 나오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비슷한 예시로는 현재 비밀작전의 나탈리아 수를 생각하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팔월에 업데이트된 침식된 대지와 지젤의 연구소 같은 경우에 스페셜 던전이 기존 상급 던전처럼 있습니다. 다만 스페셜 던전 같은 경우에는 아케이드에서도 공개가 된 것처럼 한 캐릭터는 이 회까지만 들어갈 수 있으며 최대 모험단 내 열 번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열 캐릭을 키우시는 분들은 캐릭터를 일 회씩 열 캐릭을 돌리는 게 맞겠고, 다섯 캐릭터에 몰빵하신 분들은 캐릭당 이 회씩 다섯 캐릭터를 돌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침식된 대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낮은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젤의 연구소는 더 높은 난이도의 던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예시로 들어드리자면 이번 시즌을 하신 분들의 경우 상급 던전 중 파워스테이션이 침식된 대지와 비슷한 던전이 되겠고, 안톤 상급 지역이 지젤의 연구소와 비슷한 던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침식된 대지에서는 기본적으로 일에서 이 티어 장비가 나오며 몬스터의 난입이 있었을 때 최대 삼 티어까지 아이템들을 획득하실 수 있으며, 지젤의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에서 삼 티어 아이템이 나오고 몬스터가 난입할 시 사 티어 장비까지 획득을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뉴비분들은 침식된 대지를 도시게 될 것 같고, 기존 유저분들은 바로 지젤의 연구소로 들어가서 파밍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시월에 추가되는 왜곡된 시작점과 흑룡 해적 선단 지역에서는 신규 장비가 도입되며 기존 장비의 티어도 확장이 될 예정입니다.
오 tier를 만들었다고 당장에 이번 시즌 파밍이 끝나는 게 아니라 시월달에 대비해서 계속해서 고tier 장비들을 많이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좀 더 시월달에 유리하게 시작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파밍 구조로 인해서 장비의 교체가 많이 일어나게 되겠죠. 왜냐하면 아이템별 기본 효과는 동일하지만 고유 효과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아이템의 고유 효과가 어떤 조합에서 좋은지를 다들 모르시겠죠. 따라서 돌파 이관, 장비 계승, 마법 부여 이전, 고유 옵션의 이전, 그리고 이번에는 아이템 자체를 굉장히 많이 옮겨 다니시기 때문에 일반 옵션까지 고정되는 신규 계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계승과 돌파 이관이 통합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이제 골드에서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계승이 통합되면서 지금 예시 사진은 십오 돌파 기준이에요. 이 십오 돌파가 십 돌파 이상은 삼백만 골드를 기존에 빨아먹었었는데, 그리고 계승 같은 경우에는 십만 골드를 빨아먹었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반 옵션을 선택했을 때 십만 골드를 빨게 돼서 최대 삼백이십만 골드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 유저들이 초창기에 시작할 때 좀 다양한 장비에 계속해서 계승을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때 골드들이 많이 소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골드를 좀 많이 모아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차후에 이거는 어느 정도 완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기는 합니다만, 뉴비 기준에서는 돌파가 낮기 때문에 그때 돌파 이관 비용이 동일하게 간다고 하면 좀 더 선택 계승 시 비용이 약간은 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기존 유저분들의 경우에는 삼백이십만 골드를 웬만하면 다들 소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남기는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마 시스템입니다. 지금 굉장히 던파 모바일에 있어서 뜨거운 감자인데요. 십육 강 이상 무기와 보조 장비에서만 연마 시스템을 사용하실 수 있으며, 무기의 경우에는 연마를 할 시 스킬 공격력이 증가되고 보조 장비의 경우에는 물마공이 올라가게 됩니다. 다만 이제 보조 장비 같은 경우에는 물마공이 오르는 게 사실 지금 기존 돌파와 무기 강화로 인해 물공량이 상당히 높은 상태이긴 해요. 따라서 보조 장비는 굳이 십육 강까지 찍으면서 연마를 하는 게 초고 스펙 유저들만 해당이 될 것 같으며, 무기의 경우에 스증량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유저분들은 무기만 십육 강으로 가시고 나서 연마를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강화와는 별도의 다른 시스템으로 유지가 되는데요. 성공과 유지, 실패, 그리고 파괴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성공의 경우에는 다음 연마 단계로 올라가는 걸 뜻하며, 유지는 기존 연마 단계와 동일한 상태가 유지가 되고, 실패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연마가 됩니다. 파괴의 경우에는 다시 영 연마로 돌아가게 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마가 십육 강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스펙 유저분들을 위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영 강화부터 연마를 했었어야 된다고 하면 어느 정도 나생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십육 강이 사실 절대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생문이 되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현재로서 들기는 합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나생문이 될 수 있다는 말에는 저도 공감을 하고 있고, 차라리 이십 강에서만 연마를 할 수 있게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약간은 들기는 하네요. 물론 이제 그렇게 된다고 하면 초고 스펙과 일반적인 유저분들의 스펙 차이가 많이 발생돼서 그것도 문제가 아예 없을 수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나생문이 될 것 같아서 두렵다라는 이야기가 좀 많은 상황이라 십육 강이 아니라 이십 강부터 연마가 됐었으면 이 정도까지 반발심이 심하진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여기 연마 파괴에서 나오는 공개된 정보들을 확인했었을 때 무기 연마의 경우 대부분 사연마에서 주차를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일 연마의 경우에 스증 이 퍼센트, 이 연마의 경우에 스증 삼 퍼센트, 삼 연마의 경우엔 스증 오 퍼센트, 사 연마의 경우에는 스증 구 퍼센트로 삼에서 사로 올라갈 때 스증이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다만 사에서 오로 올라갈 때는 스증이 구에서 십일 퍼센트로 이 퍼센트밖에 올라가지 않았기에 어, 오 연마 이상부터는 정말로 고스펙 분들이 도전하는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 알 수 있는 거는 대부분의 연마를 하시는 유저들이 사연마에서 주차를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번 개발자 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아케이드에서 저도 아마 몇 번 방송을 통해 말씀드렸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발표 내용이 약간 부실했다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어느 정도 아쉬운 부분이 있었었고 특히나 도적이라든가 이 차 각성의 추가적인 모습에 대해서 패시브가 나오는지 다른 액티브 스킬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던 게 저도 좀 아쉬웠던 부분이었는데요. 일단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설명이 어느 정도 부족한 거를 구체적인 예시와 사진 그리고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진행이 돼서 신규 시즌에 대해 어느 정도 예측은 할 수 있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약간 불안한 마음이 저 역시도 남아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제발 시즌포가 성공적으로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